하나, 둘, 셋.
맡기세요.
셋.
바꿔서 입어주시고.
와!
가세요, 맡기세요.
이게 다 어디 갔냐?
Let's go, let's go. 오, let's go, let's go.
가세요, 맡기세요. 오늘 무대 바람막이 덕분인 것 같아요.
와!
정말 우리 양평 이봉규 오신
다 어디 갔어?
이게 다 어디 갔냐?
안녕하십니까. 아, 또 뵀네요.
유튜버 하시네요.
아, 오늘 유튜버입니다.
치타 누구예요?
치타, 아, 뭐지? 저기 팀으로 나왔어요, 저.
아, 갑자기 표정이 안 좋아지시죠?
아, 부담이 큽니다. 부담이 큽니다.
잘 나와, 잘 나와. 오, 잘 나와, 잘 나와. 오늘 또 막 인상 찌푸리는 거 다 나오겠다, 그쵸?
에디셔츠 안 찍었네, 어제. 야, 우리 개인 사진 한 장씩 찍고 갈래? 너무 잘 나오는데? 한 장씩만 찍고 가자.
오, let's go, let's go.
아, 안녕하세요, 오세정군.
안녕하세요. 런센돌이 오세정입니다.
아, 오늘 목표가 있으신가요?
노빠꾸 러닝 하겠습니다. 노빠꾸.
노빠꾸 러닝, 오케이. 입상 가능한가요?
아니요, 입상.
러닝은 뭐라 했지?
자신감!
입상 가능한가요? 어이, 오늘의 목표.
오늘 목표 입상. <laughs> 입상해야죠.
가능? <laughs> 가봅시다.
오세블리! 오세블리! 가자! 지훈이 형 가자! 가자! 화이팅! 재혁이 형 화이팅! Let's go! Let's go! 지훈 브라더! 에이! 화이팅! 응원 더 해주세요! 체인 화이팅! 가자 가자! 자, 피니시 앞에 보입니다.
오케이, 나이스! 됐습니다.
축하합니다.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laughs> 5등 했어요. 다행이다. 제가 너무 부족하지만 그래도 해냈습니다. 응원하러 가볼게요. 만지야 받았어요. 기념품으로 양평 사랑권 준대요. 3,000원 받았어요. 잠깐만 그려줘. 했다!
가자, 지훈이 발목 잡기!
멋있다!
쟤네 몇 등 했어? 아, 목걸이 뭐야?
5등!
야!
잘가! 너무 힘들어. 아, 오랜만에 삼지다가 로드 왔다. 너무 힘들어요.
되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
응.
너무 멋있다! 화이팅!
지훈, 백지훈!
백지! 3등한 소감이 어떻게 되시나요?
아, 좀만 더 열심히 했으면 되는데.
해나 가자.
축하해! 축하해! 오늘 파티다! 1등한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지금 얼마만인지.
가요.
입상한 지도 얼마만인지.
와! 왔는데 포토부터 시작했어.
그동안의 훈련.
인터뷰도 하더라고요.
아, 너무 멋있다, 우경.
멋있다, 멋있다!
지훈이 형 따라가다가 바지가랑이가 찢어졌습니다.
바지가락이 찢어지면 3등.
아, 봐봐.
<laughs>
안 찢어졌네.
다행이다. 오빠, BC 영상 봐봐. 내가 지금 오빠를 어떻게 따라가고 있는지. 사람들이 나보고 세 번이나 왔다 갔다 하면서, 말 시키지 마세요. <laughs> 이러면서. 오늘 소감이 어떠셨나요?
오늘 채인이랑 같이 떠서 너무 재밌었고 얘가 3만 잘 뛴 줄 알았는데 로드도 역시 잘 뛰네요.
80세에 가까운 어르신 오셔서 선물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고생했습니다. 오늘 같이 떠서 재밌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물도 뿌려주시고 촬영도 해주시고 진짜 최고 의리 의리.
의리.
와. 오늘 어떠셨어요, 대회?
아이고, 네네네. 아이고, 네.
재밌었어요.
<laughs> 너무 즐거워 보이시던데.
아이고, 선물 드리겠습니다.
<laughs>
저는 즐거웠죠.
정정해 보이십니다, 진짜로. 아이고.
제 여동생은 아니었지만.
이야, 그렇게 안 보입니다. 치타랑 혜니 무대 앞으로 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캡처 좀 해줘.
내가 해줄게. 사진 말고 이걸로 해줘.
가 계셨고, 정혜진과 덕과 1등 축하드립니다.
메이클라와.
화이팅! 이상 다섯 팀입니다. 축하합니다. 이봉주 마라톤 커플런 1위 힘쌤과 덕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오늘의 상품권 2만원이 수여됩니다. 부장님 그냥 앞에 그냥 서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네. 네, 고맙습니다. 자, 남자 1위 백지훈 1시간 14분 51초 축하합니다.
3위입니다. 오세정 1시간 17분 08초 축하합니다. 4위입니다. 최영준 1시간 20분 33초 축하합니다. 5분에게 축하의 박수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번호 5만대 5만 소리 질러.
여기는요, 상금 탄 걸로 먹을 수 있는 유일한 집입니다. 동네 숯불갈비.
이제 숯불갈비로 사행시를 오세정이 해보겠습니다.
숯!
수채 들었다.
불!
불이 났네?
갈.
야.
차이 얼마 안 났지 않았어? 세정아 근데?
아, 우리 막내 혜인이 받아라.
아, 감사합니다.
고생했다. 우리도 커플런 입상.
예.
입상 축하합니다.
간다.
고맙습니다.
아, 잠깐만, 나 이거 다 먹었으면 안 되는데?
아, 어떻습니까 형님? 1등하고 먹는 맥주가?
지렸다.
아, 지렸다.
아. 강릉 오면 제가 하겠습니다.
이야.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카페가 망치네.
이 맛이죠? <laughs>
만두 맛있어.
아, 이제 그만 먹어야겠어.